내 타이어 씨 잘못하면 빵꾸나.
빵꾸 많이 나지. 오, 여기, 여기 쌓아놓은 것 봐. 그때는 없었는데, 그지?
요즘에는 이제 워낙에 뭐 자재들을 이제 저희 같은 경우 사실은 그냥 옛날 그냥 그대로 정석 그대로 그냥 하는데 자재가 비계빨도 반만 넣고 해요.
응.
요즘에는 만드는 게 그 정도로 좀 심각해요.
음.
<laughs> 만드는 게.
각파이프 있죠?
네.
이십오, 이십오 점짜리 좀 큰 거.
이백오십짜리?
어, 이백오십짜리.
그래요?
폼으로.
폼으로.
음. 원래는 이제 이만한 건 넣어도 되는데,
베개 백만 해도 여기 지금 폼 여기 해도 배가 <laughs> 베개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기둥으로 해도.
그래도 폼으로.
아니면 폼으로 하면 이 기둥으로 포스트를 아예 세워버릴까 그냥? 포스트가 네,
그것도 어떻게 할까?
그죠?
백오십짜리 그게.
음, 단지 이 창이 문제네. 음식하고 그러면은 뭐 음식을 거기서 많이 해먹고.
그러면 뭐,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든지.
하나를 더, 하나를 만드는 게 좋겠다.
음, 쭉 해서, 음, 똑같은 그 길이
응, 거긴 하나.
대신 그게 단열이나 뭐 춥거나 그러진 않겠지.
춥지, 당연히 창이 많으면.
이거, 이거 이중창이던데 보니까.
네.
뭐 이중창으로 하셔도 되고. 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거를 가격을 깎으면 깎을수록, 어, 어, 이쪽에서 깎아줄 수는 있지만 그만큼 이제 거시기 하실 거다.
신경이 음, 내려간다.
그러니까 차라리 우리가 서비스를 요구하자. 예? 그래서 서비스를 <laughs> 이쪽에 이거를 서비스를 해달라.
뭐 서비스?
이제 어, 데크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지붕, 뭐 요 지붕하고 똑같이 요 지붕하고 요 기둥을 이렇게 놔달라.
데크를. 응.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일단 그 이거는 현장 가서 보고 한
해주실 때, 예, 그러니까.
응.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거는, 예.
네.
공구를 쳐놓고 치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음, 음. 그렇죠.
잠깐만. 내가 이거 사진 찍은 것도 있어.
저희가 계약할 시점은, 어, 건축허가 떨어졌을 때.
네네. 음. 어차피 건축을 하면 이거 뭐 이런 뭐 이, 이런 비용으로는 사실 말도 안 되는.
예.
예, 그렇죠. 예.
여기서 진행 안 하시죠? 그럼 그 공장에서 하시죠?
여기서예요.
아, 여기서 하세요?
네, 여기서 다 요 안에서 이 밖에서 어차피 다 안에서 만들어서 나와서 밖에서 안에서 여기서 다 내자.
음. 그렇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소리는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아요. 예, 기계가 이제 부하가 세 대는 들어가는데,
아, 그래요?
음,
예, 좀 집이랑 좀 멀찌감치 좀 떨어져서 설치하면 될 것 같고.
음. 그렇게 뭐
뭐 건물 안에서 들릴 정도로 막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나진 않거든요. 근데 요 배관이 찾아서 아마 저기 백 밀리미터면 여기도 백 밀리미터가 나갔을 거예요.
음, 음, 음.
예, 요 배관을 찾아서 살려 있으면은 물을 내려봐서 저 맨홀 열어봐서 물이 살아 있으면 글로 연결할 텐데, 만약에 죽어 있으면은 새로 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새로 까는 비용은 이제 저 도로 커팅 비용이랑 이제 배관이 이제 백오십짜리가 한 네 개 정도 올라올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 비용 이제 그거는 이제 자재비 얼마 안 하니까요.
음. 네.
그거만 추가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그거는 별도로 치고 정화조 장비 때 정화조 이게 배관 작업 다 하고 인허가 해드리는 가격은 삼백칠십만 원.
네. 음.
아,
여기에 이제 그 배수 라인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그 저기 창고 뒤쪽으로 빡빡하겠다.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게 되겠냐 이거지. 이게 들어
좁다고 거기가?
포크레인 못 들어오잖아.
아니 미리 판대. 그러니까 파면 되잖아. 오수 배관을 확보를 하는 거를 창관 요청을 하자 이거야. 저쪽에다가 그 양평 그 사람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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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면 뚱 끝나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일차.
대략 데크 위치 이제 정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응?
그리고 규준틀하고 줄 띄우고.
응, 응. 그런 건 난 이건 뭔 얘기인지 몰라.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거푸집 작업이 한 이틀 정도 걸릴 거야. 하루 이틀. 빠르면 하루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있어.
그럼 토요일,
빠르면. 아니, 빠르면 음. 할 수 있어. 어쨌든, 어, 그리고 와이어메쉬도 해야 되고 비닐 작업도 해야 되는데.
토요일, 와이메신 또 뭐니?
어쨌든 저기 저 거의 이거 할 때 밀대 같은 건 우리도 밀어야 돼. 콘크리트 할 때 음. 장화는 하나씩 신고 작업받고 만 원짜리 그 저기 월남 바지 있잖아. 그 만 원.
어디에 있어?
어?
그런 건 어디서?
농협에서 사. <laughs> 서정 농협에 가면 다 팔아.
어, 있어?
어, 그럼. 아니, 그 새끼 우리 것도 사줘야지.
장갑은 많다니까.
장갑 말고 월남 바지.
뭐? <laughs> 너 있더라니까.
아, 그건 거기서 반일하는 거 여기 공구리 다 묻힐 텐데.
쓰고 버려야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월남 바지 두고 봐.
지금까지 친구하고 이제 저방에서 여태까지의 그 사전 그 준비 작업에 대해서 어, 그동안 진짜 거의 한 두 달 동안에 걸쳐서 했는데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제 다 결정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건축 설계를 업으로 하지만 제가 노동력을 들여서 또 하나 저 자재를 일일이 들여서 공사를 해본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부분은 여러분들하고 좀 재미있게 또 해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이제 허가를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한 이월서부터 이월 말까지 저희가 이제 전부 하고, 허가가 나자마자 서울 컨테이너라는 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분들한테 이제 저희가 일을 맡기는 걸로 했고요. 저의 이제 아주 좋으신 구독자분 중에서 코요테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코요테라는 분도 강화도에다가 아주 멋지게 집을 지으셨는데 그 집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도면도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사진도 보내주시고 하여튼 많은 자료를 저, 저에게 이제 보내주셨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었고요. 코요테님께 이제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빌어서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여튼 뭐, 어, 저 친구를 어쨌든 건축주이니까, 어, 건축주이면서 노동자입니다. 한공수씩 잡아먹을 노동자이기 때문에 제가 잘 컨트롤해서 쓰겠는데 제가 더 노무자로서 아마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열심히 하셔야 돼.
그게 걱정이 됩니다. 열심히 해야죠. 올라온 김에 제가 사무실, 아, 예, 아, 지금 배달이 왔습니다. <laughs>
내가 먹고 하자.
야, 야.
아, 예.
네.
너 옛날에 네 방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여기가 하이라이트네?
아, 여기가 우리 바 겸
야, 근데 거기 꺼야 저 바깥이 보이는 거 아니니?
이 정도 높이가 이 정도 될 거야, 거기도.
우리도 그 정도 되지.
그래서 요, 요거를, 요 폴딩 도어를
야, 근데 우리 하려고 그러는 것보다 이게 퀄리티가 더 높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이게 조금 더 이런, 이런 느낌을 가지려고 너, 너도 이제 그게, 그걸 원한 거 아니야?
응? 음. 그치.
요 한 면 정도밖에 안 돼.
음.
사이즈.
우리 그 법면 쪽으로 나는 게 이 정도 되니?
그렇지.
어.
이게 닫히는 걸
실제 우리 그 컨테이너하우스에는 저쪽 이 오른쪽에 이 벽 정도 크기 정도 되네. 음.
바깥에는 이제 우리가 저온도로 쓸 수 있는 저 환기도 이 지하층인데 이런
음. 음. Oh, nothing makes sense anymore.